유열의 가을비 감상 중입니다. 손님들. 세월이 흐른 뒤에도 나는 그대를 잊을 수 없니다. 그 길을 바라보며 나를 흘러가고 있네. 어, 제가 지금 이거를 이제 너무 씨디를 많이 달아갖고 지금 좀 지저분해. 근데도 이게 한 사 년이 돼갖고 천이 지저분해갖고요. 씨디로 얼룩진 데를 지금 가렸습니다. 이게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제작한 건데요. 얼룩이 많이 져갖고 세탁을 했는데도 밑에도 많이 지저분해서 씨디로 얼룩지고 좀 지저분한 데는 가렸어요. 그래갖고 좀 많이 붙였습니다.